안녕하세요, 야옹야옹입니다. 두 번째 영상을 찍게 되네요. 이천이십이 년 목표를 개인적으로 찍으려고 방송을 켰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요, 하루에 집 정리 오 분씩 하기입니다. 그 오 분을 투자함으로 인해서 오 분, 육 분, 칠 분이 늘어, 늘어나기를 소망합니다. 두 번째는요, 성경 하루에 다섯 구절씩 읽기입니다. 음, 이 부분은 조금 힘들 수도 있는 게 제가 정독을 해야지 잘 넘어가는 스타일이라 내용이 이해가 안 가면 제가 내용을 주석을 찾든가 아니면은 뜻을 찾든가 뭐 영상을 보든가 하더-, 하거든요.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목표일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성경을 이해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요, 영어 공부 매일 일 강씩 차근차근히 공부하기입니다. 어, 영어에 대한 그런 뭐라 하죠? 저만의 이렇게 좋아하는 취미 생활인데 영어 공부를 했다 안 했다 제가 기복이 좀 심했어요. 그래서 매일 한 강씩, 더 많이 할 필요도 없고 한 강씩 십 분짜리 영상이든 이십 분짜리 영상이든 영상 한 개를 매일매일 보도록 최선을 다할게요. 사 번 운전 잘하기. 이거는 운전 잘하기는 제가, 어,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운전직에 취직할 건데 운전 잘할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하고 거기에 대한 방법도 연구를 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, 유튜브 영상 일주일에 세 번씩 올리기. 네, 제가 유튜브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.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, 이미 올해 구독자가 두 분 늘어났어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그 구독자 두 분으로 인해서 방송이 활동적으로 커진 계기가 되도록 제가 열심히 할게요. 그럼 다음에 봬요. 안녕.